안녕하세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학교 앞에서 병아리를 2마리 사서 키웠습니다. 정말 성심성의껏 키웠어요. 제가 씩씩인격이라 키우는 데는 달인이거든요. 그런데 너무 잘 키우다 보니까 거의 닭이 되어갔어요. 근데 병아리가 계속 잘 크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친구의 할아버지께서 기특하다면서 오골계 병아리 2마리를 선물해 주셨어요. 주택에 있는 보일러실에서 그렇게 병아리 4마리를 키웠거든요. 초등학교 2학년짜리가 자전거로 근처 20분 거리 시장에 가서 야채 장사 아주머니들께 배추 겉잎 뜯은 거 버리실 거면 그냥 주시면 안 되냐고 해서 병아리들에게 갖다 주고, 시장 근처 닭모이 파는 곳에서 제 용돈으로 닭모이도 사서 잘 먹이고, 또 부모님 눈치가 너무 보여서 매일매일 병아리들 있는 곳 청소해주고 신문지를 모아서 깔아주고 깨끗한 곳에서 크도록 했어요. 그래서 병아리 4마리는 무럭무럭 자라 닭이 되어서 보일러실 유리창을 깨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사실 학교 앞 병아리를 사다 키우다 보면 비실거리다가 빠르면 1, 2주 안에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게 보통인데 진짜 고르고 키우는 것은 타고났는지 저의 닭들은 보일러실 유리창을 깬 죄로 제가 친척분들 삼계탕 잔치의 재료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laughs> 식당을 하시는 작은 이모에 의해서 그렇게 이루어졌고요. 저는 어릴 때 뭐 하나 시작하면 적당히 끝내는 법이 없었습니다. 제 나름 아무거나 덥석 시작하진 않았어요. 일회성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유튜브도 그렇고요. 각이 나온다, 내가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 정말로요. 제 영상을 이제까지 불쌍한 여자라서 보셨나요? 얼마 전에 댓글 하나가 불쌍해서 봐줬더니 정치 얘기나 한다고 하셨는데 솔직히 악플 같은 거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바로바로 삭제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너 나 싫어? 나도 너 싫어. 이런 스타일이라서. 근데 불쌍해서 보았다. 이거는 컨텐츠 제작자로서 한 번은 멈춰서서 생각해 봄직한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어떠한 쌍욕보다도 더 제가 이렇게 시간 낭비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게 했습니다. 저는 국어를 하거나 불쌍하게 봐달라고 영상을 올린 적은 없거든요. 진짜 불쌍하고 힘들고 자존심이 없어서 이런 불은 불상사를 오픈한 게 아니에요. 진짜, 진짜 불쌍하고 힘들면 사실 이렇게까지 영상 제작을 못합니다. 저는 오히려 잘못한 게 없다, 떳떳하다. 나는 영상 편집할 시간이 되고 공부하고 대본, 스토리 쓸 정신적인 여유가 사실 여유도 쥐어짜서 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제 삶의 변화 그 자체가 뭔가 타인에게 인사이트를 던져주는 드라마이고 컨텐츠 창작자로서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올린 것이고요. 제 멘탈은요, 제가 슬픔도 <laughs> 이용을 하고 제 우울도 이용을 해서 컨텐츠를 제작할 정도로 단단하기 때문에 조만간 멘탈 강화 영상도 올릴 예정입니다.
나는 명품이다.
나는 명품이다.
정말 진짜로 제 영상들을 보시면서 어떤 영감이나 뭔가 뭐 깨닫는 부분이라든지 뭐 감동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얻지 못하셨나요? 그럼 저는 유튜브 올리는 것을 중단하고 좀 더 아이들 육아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아마 편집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생각하고 공부하고 편집을 해야 하는지. 남들 앞에서 임팩트 있게 10분 동안 떠드는 것은 한두 번은 가능하지만요. 자기의 줏대와 소신, 철학이 없이는 5, 6회차 가면 재료가 없어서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것들이 유튜브란 말입니다. 아무나 해볼 수는 있지만 아무나 계속 할 수는 없는 곳, 그리고 아무나 이것을 업으로 삼고 수익화할 수는 없는 그곳이 바로 유튜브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정말로 이것을 업으로 삼는 사람들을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존경을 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합니다. <laughs> 선배님들. 저는 3, 4살 때부터 어머니의 미용학원에 따라다니면서 장난감 대신에 파마 로드에 부직포 고무줄을 감아가면서 놀았습니다. 미용 자격증도 있어요. 반영구도 할 수 있고 뭐 요리, 한식, 양식, 바리스타, 영양사도 예전에 했었습니다. 이제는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근데 이제서야 제가 해야 할 일을 찾았어요. 저는 운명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너무 좋고 그리고 너는 그런 사람이라고 사주나 별자리에도 쓰여 있고요. 병진일주, 이 진토를 가진 사람들은 너무 하는 일이 많고 진술충은 또 헛고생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들께 아무런 영감도 아무런 느낌도 주지 못하고 단지 저와 제 가족이 불쌍해서 시간 낭비를 하셨다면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제가 하는 공부들은요, 세상 모든 것들의 의미가 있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 좋은 면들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그 모든 병아리에서 닭까지, 친척들 잔치까지 버린 이 모든 것들이 먹어서 없어진 거니까, 제가 키운 것이 없어진 거니까 헛고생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아니거든요. 제가 사별했다고 해서 연애하고 결혼했던 모든 순간들과 추억들이 헛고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모든 것이 과정이고 그 모든 과정을 거쳐서 지금의 제가 있는 거거든요.
저는 마치 남편의 시간을 뺏어온 것 같이 느껴지는 매일매일이 있어서 더 소중하게 두 사람분의 시간을 쓰려고 해요. 천도재에서 유언으로 공부하라는 얘기를 들어서 계속 운명에 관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남들은 제가 집에서 노는 줄로 알지만 사실 강의도 듣고 책도 읽고 글도 쓰고 영상 촬영하고 편집도 하고 살림도 하고 아이들 3명을 키웁니다. 강아지 산책도 하고요. 중간중간 장도 보러 다니고 아이들 병원도 다니려니 너무 시간이 없어서 밤늦게 아이들 재우고 대본을 씁니다. 딱히 유튜브로 알바비라도 계속 버는 게 아니니 주변에 이야기하지도 못했어요. 하지만 뭐 아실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죠. 저는 원래 사회성도 없고 붙임성도 없고 그런데 계속 바쁘고 머릿속에는 온통 대본에 쓸 소재, 이야기 주제거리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 보통의 아이 엄마로서의 대화법을 다 잊어버렸어요. 머릿속에 아예 없거든요. 근데 이제까지 너무 쉬지 않고 머릿속에 입력을 하고 달려오다 보니까 정말 많이 지쳤습니다. 그냥 겨울잠을 며칠 자고 싶습니다. 많이 지쳤습니다. 사실 영상 하나에 죽으려다가 멈췄다는 댓글을 볼 때마다 내가 영혼을 붙들었구나. 너무 보람차고 그리고 많은 일들을 겪어왔던 분들이 서로서로 억눌러왔던 진심을 댓글에 적어주신 것들 너무 감사했어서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콘텐츠 만들어서 신세를 갚으려고 했어요. 제가 빚지고는 <laughs> 못 살거든요. 정말 어려울 때 손 내밀어 주시고 이거라도 해봐라. 그렇게 구독해주신 분들을 어떻게 잊겠습니까? 국가에 대해서 파악하는데 정치, 경제, 사회가 기본이라서 어찌 할 도리가 없습니다. 근데 억울한 게 저는 정치하고 싶지 않고요. 뉴스 보기 싫어서 TV까지 없앤 그런 아줌마란 말이에요. 근데 적성이 정치로 나오는 거는 제 상승궁, 그러니까 수평선 원소자리 16도의 백아라는 정치의 별이 있습니다. 진짜 웃기지도 않게 공부 이론은요, 학습해도 사람 얼굴은 학습이 안 되는 게 저입니다. 뭐 어쨌든 사람이 먼저다. 사람 먼저 쳐다봐야 정치인데 저한테 해당 사항 없는 게 확실한 것 같고요. 나라 욕하려고 사주 본 게 아니고요. 마침 우리의 우주, 우리의 시대가 물병자리 시대에 들어서서 앞으로는 관이 깨지는 시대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관이라는 것은요, 우리를 통제하고 우리의 루틴을 만들어 나가는 사회의 규칙, 틀 말이에요. 회사, 정부, 심지어 학교조차도 요즘에는 사이버로 등장을 속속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정부나 나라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일본 정부만 봐도 이야기할 필요 없이 어떤 인물이 바뀌었다고 해서 일본 사회가 바뀌었습니까? 아닙니다. 다 어렴풋이 알고 계실 거예요. 어떤 인물로 바꾼다. 그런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국가적인 문제는 미국도 급식을 이렇게 비스켓과 오렌지 주스, 감자칩에 오렌지 주스, 그리고 토마토 케첩을 야채라고 하는 나라란 말입니다. 그런데 케찹 회사에서도 케찹은 야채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해요. <laughs> 총기 난사 사고가 학교 같은 곳에서 일어나는 나라인데 총기의 규제도 제대로 안 하고 제재를 하지 않는 그런 방관자 같은 나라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나라가 안 뒤집어지고 멀쩡하게 산다는 것이 신기합니다. 그런데 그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듯이 트럼프가 또 등장을 했고요. 여기까지만 봐도 아, 관이 깨지는 시대가 맞긴 맞구나. 앞으로 미국도 엄청난 시위와 사회 변동이 있을 것 같구나. 우리나라도 지금 뭐 많은 문제들을 손 놓고 솜방망이 처벌로 일관하고 니 편 내 편 꼴보기 싫은 쇼만 하고 있으니 다 조만간이구나. 관이 깨진다는 것이 이런 것들이구나. 이렇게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병자리 시대라 정말 그렇구나. 근데 이 물병자리 시대가요, 앞으로는 자연재해 때문에 살고 죽고가 달린 일인지라 모든 공장이라든지 대규모 생산 그런 걸 멈춰야 할 거예요. 살고 싶으면. 그럼 대규모 회사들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환경 규제 때문에 최소한으로 생산을 하고 추후에는 결국엔 맞춤 생산으로 팔거나 할 거란 말이죠. 쇼핑몰도 없어질지 모르겠네요. 팝업 스토어 같은 건 존재하겠죠. 제조가 죽으면 우리는 크록스, 나이키, 아디다스 그런 쪽 투자를 멈춰야 할 테죠. 제조, 생산 그런 쪽이요. 그리고 지금 스타벅스, 지구 환경 때문에 커피 생산도 원활하지가 않을 테죠. 그런데 관이 다 깨져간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모든 회사가 문을 닫으면 우리가 어디에서 일하고 어디에서 돈을 법니까? AI 때문에 계속 인간은 밀려날 텐데요. AI는 잠도 안 자고 일을 하잖아요. 그럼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까요? 앞으로는 환경재생, 인류의 질병을 극복하는 그런 기술이 더 발달이 돼야겠죠. AI 개발에 따른 투자 지원을 오히려 줄여버린 우리나라, 그리고 자연재해와 환경오염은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미국의 대통령. 이렇게 보면 미국이나 한국이나 둘 다 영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이지 않죠. 미국은 일단 AI나 우주 관련 발달에 많이 투자하고 있으니 일단 보류하고, 그렇지만 요즘 <laughs> 미운 짓을 너무 많이 하고 경제가 어려운 유럽 쪽과 사이가 안 좋아져서 달러 패권을 유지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달러 자체도 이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나라들이 비용이 들어간단 말입니다. 그 미국의 지구평화 지킴이 같은 스탠스를 유지하지 않고 요즘같이 깡패처럼 굴면 물질 만능주의에서 자연 친화적인 문화로 가게 되면은 화폐를 다 전자화할 텐데 달러 패권이 과연 안전할까요? 그래서 앞으로 나라별로 운을 보고 세상을 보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했어요. 특히 자녀에게 물려주려고 하는 분들은 더 앞을 내다보셔야겠죠. 수단이야 어찌됐든 여러분들께 더 좋은 컨텐츠를 드리고 싶었고 은혜를 갚고 싶었습니다. 근데 제가 단지 불쌍해서 영상을 보시는 거라면 굳이 안 그러셔도 됩니다. 저 나름 역사, 사회, 경제 많은 부분을 들여다보고 얘기할 만하다, 이런 건 좋은 정보다, 그렇게 판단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어떤 것도 한번 시작하면 제대로 해보려는 성질 때문에 고생스러운 팔자지만 예전부터 지금까지 주변에 민폐를 끼치기보다는 도움을 드리면서 살았고, 아무튼 계속 구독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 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만 그냥 이 사람 불쌍하니까 플레이해놓고 시간 낭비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 제 컨텐츠에 좀 떳떳하거든요. 아직도 저는 초보 유튜버지만 앞으로 좋은 정보, 좋은 주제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